예, 반갑습니다. 오늘 노각나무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노각나무는 이렇게 음, 돌산 서부강 쪽으로 이렇게 자라, 자생을 합니다. 아, 이게 노각나무입니다. 국내에서 자생하는 노각나무고, 이 정도 되면은 한 이백 년, 이삼백 년 이상은 된 겁니다. 이 나무가 정말 안 자랍니다. 안 자라고 이렇게 얼룩덜룩하게 이렇게 예비군 무늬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리고 이게 녹각나무입니다. 사슴, 사슴 녹자, 뿔각자. 사슴의 등에 난 반점처럼 얼룩덜룩하고 이 뿔처럼 이렇게 곱게 자란다고. 그래서 녹각나무가 구전되어 오다가 노각나무로 이렇게 됐습니다. 노각나무라는 것은 늙은 티가 나는 나무, 노각나무, 늙을 노자입니다. 녹각나무하고 노각나무는 한자로 해도 이게 뜻이 다릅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 나무가 노각나무입니다. 노각나무, 늙을 노자, 뿔각자, 늙은 뿔처럼 이렇게 곱게 자란다 해서 노각나무입니다. 이 노각나무는 봄철 되면 수액이 잠깐 나옵니다. 한 십오 일 정도 나오는데, 이때 채취를 해서 술로 인해서 그 병이 난 간경화, 간암, 간경화 복수, 간암 복수, 그리고 지방간, 알코올성 지방간, 그 외에도 전립선 비대증에도 아주 효능이 좋고 위장염에도 아주 좋은 효능을 보았습니다. 병원에서 그 위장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서 몇 분이 여성분들이 계셨는데, 이 노각나무 수액을 잡수시고 완쾌되셨다는 그 고맙다는 그 말을 전해 들은 적이 몇 번 있습니다. 위장에도 엄청나게 좋습니다. 이게 천연 항생제가 들어있는 그런 이 수액이기 때문에 우리 인체가 상처가 나면은 이 노각나무 이렇게 수피를 탈피를 하듯이 이 재생 능력이 뛰어나다는 그, 그런 의미에서 이 수피가 이 일어납니다. 매년 일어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체에 적용하면은